안녕하십니까. 대동분재원 차행수입니다. 오늘은 화분 초벌을 한 거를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초벌한 상태이기 때문에 유약이 안 발라지고 맨 그 흙으로 지금 구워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별 그 여러분들이 감상할 거는 별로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를 이렇게 꺼내 보겠습니다. 이게 구백오십 도로 구운 화분인데 지금 구워 가지고 예, 금이 있다든가 이렇게 되면 불량이 되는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어, 유약을 발라서 구워도 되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좀 큰 거를 하나를 꺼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 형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이제 유약을 발라서 다시 한 번 더 가마에 들어가서 구우게 되면은 이게 완제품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걸 구백오십 도로 구워낸 겁니다. 지금 초벌한 상태인데 한번 약간 퉁겨 보겠습니다. 소리가 어떤지 한번 보십시오. 이 정도 지금 되는데 조금, 어, 소지에 따라서 둔탁한 색깔이 더 나, 둔탁한 소리가 날 수도 있고 더 맑은 색깔이 날 수도 있습니다. 초벌이지만 이게 금이 간다든가 깨져 있으면은 소리가 털털한 소리가 납니다.
그 모든 것도 우리는 먹어.
이게 가마에서 금방 뺐는데 다시 한번 열이 식기 전에 한번 더 빨리 구우겠습니다. 예, 불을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